야, 근데 이거 신기하다.
그지? 이렇게 땅땅하고. 오, 소리가 악기 소리가 나지 이렇게.
가시지요.
성불하시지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불 테이블.
아.
일단 밑간 하라 그랬으니까 소금 후추 간하고 마늘이랑 같이 넣어가지고 호일로 감싸면 끝.
이게 후춧가루고요.
네.
후추.
후추랑 여기 소금. 근데 큰 소금밖에 없네.
근데 굵은 소금이라서 소금?
응.
굵은 소금?
야, 나오지도 않아.
선배님들 마늘 왠지 좋아하실 것 같죠?
완전 완전 좋아하시고.
그럼 좀 더 많이 할까?
많이 넣으면은 마늘 향기 많이 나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 여기 있다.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으면 안 뭉쳐요.
아, 그래요?
응, 얘가 수분을 빨아들여서 생활의 지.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오,
레시피 딱 하나 찾아봤는데 괜찮겠지? 원래 여러 개 찾아보고 중복되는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해야 되는데.
이제 잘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팍 나올까 봐.
괜찮죠?
응. 자, 이쪽, 이쪽. 이제 후추. 후추가 또 얼마나 나오나. 무서워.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해서 해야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조금만.
에이, 그냥 뭐.
이렇게 해서 조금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아, 되게 조심스러운 성격이시구나.
소심. 아니, 실패하면 어떡해. 어허.
이렇게 잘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할까요?
어. <laughs> 갑자기 되게 다시 막 허브 솔트 이런 거 허브 넣으라는데.
저기 로즈마리 있어서 로즈마리 따서 넣으면 돼요.
로즈마리 넣으면
한 두세 개 정도만.
아까 향기 엄청 좋던데? 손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이게 로망 아니겠습니까?
좋다. 자, 아까 막 마늘 하나 까고
마늘을 먼저 깔까요? 마늘을 한 깔고 바닥에.
몇 개 까고 맞아.
그다음에 이거를 세 줄씩 넣읍시다. 세 줄을 쭈르륵 넣고
그래서
반반.
여기 사이드 껴놓으면 더 잘 들어가니까 향이.
맛있을 거예요.
제발. 맛있겠지, 고기인데.
오케이, 뭔가 딱딱 잘 들어갔다. 됐다.
제발 맛있어라. 쇼!
없는 게 없네 여기. 철사도 있고.
선배님들 손 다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완성.
이거 느낌이 왔어.
느낌 왔어. 이제 엄청 맛있을 거야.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완전 담백하고 막 기름기 쫙 빠져가지고.
1, 2. 육즙. 와우. 완성. 테스트 해봐.
오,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죠, 됐죠.
응. 선배님들은 불 다 하셨나?
아, 너무 좋다, 불. 너무 이쁘다.
예. 형 지금 이게 불이 너무 좋거든요. 여기다 뭘 해야 돼 빨리 지금.
그러면 집어넣을까?
네, 그러시죠 형님.
그럴까? 그래.
네, 이게 불이 너무 좋은데.
나는 네가 왜 연기를 잘하나 했어.
왜?
진짜 머리가 좋아, 너는.
아유, 아닙니다. 다 형님의 가르침 덕분입니다.
아니야, 진짜 좋아. 아. 근데 이쪽이 불이.
근데 나는 이게 대나무에 불이 안 붙는 게 지금 너무 신기해. 대나무에 불이 안 붙지 왜? 나무인데.
야, 이거 이러다 또 폭탄처럼 대나무 뻥 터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야, 이거 튀는 게 불안하다. 좀 덮어놔야겠다. 그지, 희원아? 이렇게. 그지?
딱이. 야.
아, 정말.
형이
너와 나의 호흡은.
연기를 잘하는 이유가 있어. 야. 머리가 좋아. <laughs> 형, 이거 계속 부글부글 소리가 나요.
오, 진짜 나네.
그러니까 부글부글 소리가 난대 이거 지금. 이게 엄마나 야, 우리 형님 이거 머리 좋게 이거 해놨는데 옆으로 나왔네.
진짜 이거 잘 덮었다.
와, 형 지금 죽을 뻔했지 거의.
와, 타이밍이.
예. 원래는 위로 딱 해갖고 나한테 딱 바로 오는 그런 각도였어 이게.
네가 그 각도까지 봤어.
형이 그러니까 생명의 은인이란 얘기지.
내가 그럴 수 있지.
어. 야.
참 너 머리 좋아.
어?
머리 좋아. 냉철하고. 친구야, 몇 분 남았니?
네, 선배님.
15분 되려면.
선배님, 알람 맞춰놨습니다. 38, 37, 36,
우와, 장난 아닌데.
정말
우와.
아니 형 이거 봐봐.
비주얼은 깡패야.
파이!
왜? 왜?
이게 코가 겁나 맵거든? 향기 맡아봐요. 와, 겁나 좋아. 농담 아니야.
맵다.
농담 아니야. 매운데 대나무 그 안에 익는 향이 나. 지금.
6, 5, 4, 3, 2,
무슨 나사의 우주왕복선 카운트다운
2, 1.
1.
하듯이.
뒤집으세요!
Happy New Year!
자, 이거 형 이렇게 잠깐만.
자, 들어.
이것도 놓고.
<laughs> 선배님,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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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여행은 항상 이런 거야.
형 이걸로 하는 거 이거.
당황하지 마.
같이 집게요.
아니야, 아니야.
어느 쪽으로 돌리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어느 쪽으로 돌리실 거예요?
아니야, 부러졌다. 자, 아니야, 아니야. 돌려.
어디가?
이쪽에 들어서.
조심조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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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빠지잖아.
호일 안, 호일 안 벗겨지.
아니,
야, 이거
이렇게? 아니야, 형.
빠졌어요, 빠졌어요.
형, 집게 쳐봐.
잠시만요.
쳐봐. 이거 이렇게 쳐봐.
예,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긴급 상황이야.
왜요?
호일 벗겨졌어, 뒤집다가.
설마.
뜨거워!
뜨거워요?
이거 니퍼 가져가세요, 니퍼. 이거 철수 자를 때. 어떡해.
아!
어쩌다가.
아! 그래도 안에 있는 건 안 나왔잖아요, 그렇죠?
아, 그대로 있어.
야, 안에 있는 거는 얼마나 니네가 꽉꽉 우겨넣는지 아주 뚜껑 빼도 있겠더라, 야.
네, 맞아요.
잠깐만요, 형님.
뜨겁다. 빨리, 빨리, 빨리 하자.
예, 형님, 됐습니다.
자, 아우야.
예. 된 거예요? 야, 브라보.
빠른 대처, 침착한 대처.
내가 당황했었나 봐.
왜?
집게가 부러졌어.
아니요, 부러진 것 같아.
아, 진짜요?
생전 당황 안 하는데, 아, 이번 처음이네.
아니, 그거 쓸 수 있어요.
뭐?
지금 소리 들려?
소리.
끓는 소리.
이게 지금 장작불 소리가 아니야. 물 끓는 소리야. 들리지?
그 소리.
삼겹살 그 육즙 끓는 소리인가?
육즙 끓는 소리야.
이 대나무에서 물이 나온 게 그게 안에서 끓어온 거야.
아, 대나무.
지금 이게 고기를 삶는 중이야.
삶는 거야.
아, 이 소리가 너무 좋다.
멍하게 있어봐. 괜찮아.
와, 와!
이야, 이게. 야, 도마 이리 줘봐. 이쪽으로 나와봐, 도마.
부셔.
여기 바닥에다 놓을게요.
우와.
응, 바닥에다.
잠깐만. 와, 육즙이 이거 봐.
오, 선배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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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우와.
궁금해요. 어떻게 생겼는지. 안 보여.
또 안 보여, 안 보여.
더 안 보여.
우와.
익었어?
제대로 익은 것 같은데요.
익은 것 같은데?
야.
나왔다.
김 나는 거야, 김. 연기가 아니야, 이거.
와, 이거는
와.
우와.
와,
어우, 됐어.
마늘 있어요, 안에?
완전 익었네.
아우, 뜨거. 아, 뜨거라.
야, 또 형님 그 뜨거운 걸 다 거시기 하고 우리를 먹이려고 그러는 거야.
이야, 요거 한번 썰어봅니다, 제가. 이야, 이 비주얼 봐봐.
아, 배고파.
어떤 요리 프로에서도 이렇게 먹어본 적은 없지. 이게
아니 윤기가 어떻게 이렇게 나지?
그러니까. 그렇지.
형, 근데 이건 약간 빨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세히 비춰봐.
다
아니 이게 익은
잘 익은 것
익었어.
거예요, 선배님.
같아요.
익은 거예요.
저 빨간데?
다 익은 거야.
아니 익은 거.
가끔 훈제 같은 거 될 때도 이 색깔 나잖아.
겉에 이렇게 핑크색처럼 될 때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나 지금 너무 신기해서 그래.
이게.
대나무통 안에다 넣고서 그냥 했는데
아니야. 결이 익었잖아, 다.
고기 결.
그런 거야?
자, 일단 우리 성경이부터. 자, 성경아.
대박, 대박.
아.
어떤 거 같아? 뜨겁냐?
진짜 맛있어?
아니 잡내나 이런 게 하나도 없고요.
우와. 녹아, 녹아, 녹아.
자, 너 손님이니까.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아, 임마.
아,
향이랑
괜찮아?
네, 탄력 있어, 탄력 있어.
아, 그래?
응, 맞아.
우리 막동아, 자, 먹어봐.
안에도 충분해.
어때?
<laughs> 대박이죠?
맛있어?
대박이지, 대박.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진짜. 녹아, 녹아, 녹아. 대박, 대박. 이거.
약간 비계는 거의 묵 느낌 날 정도로 약간 탱탱.
형님 드시죠.
아니야.
아, 형님 드시죠.
야,
크게 썬 거 드셔야 돼요, 크게 썬 거.
어때? 너 반응 보고 나 먹어보려고.
이 향과 마늘 향과 그 로즈마리 이게
간도 정말 잘 돼 있어요.
진짜?
먹어봐요.
선배 빨리 드셔보세요.
대나무 향이 진짜 많이 나네. 로즈마리 이런 거하고.
그니까요. 야.
이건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는.
와. 야, 바싹바싹 모이자.
와, 와, 최고다.
순혁아.